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로마서 8장 18에서 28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여러분, 코로나는 어느덧 올해 반년을 지나서 이제 8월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분명 예전에 경험했던 그러한 바이러스들과는 지금 차원이 달라요. 몇 개월 아픔과 죽음의 공포에서 힘들어하다가 곧 백신이 또 발견되면 일종의 그냥 독감처럼 취급되고 그렇게 끝날 줄 알았는데 올해를 혹시 넘길 것 같아요. 그렇죠? 올해를 넘길 것 같습니다. 온 사회와 온 세상을 지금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고 계속해서 공포로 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제도 제가 기도하면서 참 전도를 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가운데 손세척도 하고 마스크도 착용하고 잠깐 전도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으러 잠깐 내려갔다가 전화를 받게 됐는데 제 차를 이렇게 구입하게 된 그 참 경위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김은보 집사님께서 갑자기 전화 오더니만 목사님 전도한다라는 말 듣고 제가 이게 설교를 다 들으면 여러분께 참 감사하더라고요. 계속 제가 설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이 녹음된 것을 듣게 될 텐데 전화가 오시더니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전도용품을 준비했습니다. 일일이 다 포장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는 하나씩 다 드렸고요. 두 개씩 다 일일이 포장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사태까지 가져오셔서 참 마음에 너무 감동이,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돕는 자를 또 보내주시고 채워주시는구나. 아침에 통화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아침에 <laughs> 통화한 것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이런 상태에서 많은 교회들은 무슨 전도냐 해서 다들 멈춰 있는 상태인데 마스크 착용하고 그리고 선물 하나씩 들고 하면 마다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제 점점 이 지역의 많은 이들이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계속 목사님이 오니까 이거 언제든 교회 나가야 되나. 예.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전도하는 데는요, 내가 내 때에 열매를 거둘 수도 있겠지만은 내 때가 아닐 때에도 언제든지 그 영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이 우리 전도를 할 수 있게끔 이끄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을 나갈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걱정과 근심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다고 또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교회는 국가의 위기 상황에서도 본연의 자리를 지켰던 거예요. 예, 지금 이 새벽에도 수많은 교회들이 모여서 특별히 월삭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새벽 예배를 드리지 못했더라도 이 월삭만큼은 지키는 게 전통입니다. 제가 그렇게 강조하는데 아직도 빈자리가 많네요. 예, 오늘 특별히 기대했는데 일찍 잘 주무시라 했는데 이렇게 월삭 예배 특별히 토요일이 끼면은 좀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하여튼 코로나 전에 비해서는 신앙의 열정이 많이 식어지고 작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각 교회마다 성전 예배가 이제 한 70% 정도는 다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시찰이나 노회에서도 한 7, 80%까지 다 회복되었고, 우리 교회 또한 역시 주일 낮 예배 어른들은 거의 회복되었잖아요. 그런데 연초 신천지와 같이 수천 명씩 교회에서 감염자가 쏟아져 나올 것이라는 세상은 우려와 비판 그리고 비관하면서 바라보았습니다. 현재까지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런 사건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 하루에 이 주일마다 한 수천 명씩이 뭐야? 수만 명씩 나와야 돼. 수만 명씩, 그죠? 우리 기독교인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죠? 수만 명씩 쏟아져 나와야 될 텐데, 그러나 그런 일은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그만큼 거리 유지와 마스크 착용이, 손 소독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이곳에 바이러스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제목으로 삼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은 서로에게 배려도 있지만 빨리 이 바이러스 종식되기를 바랍니다. 힘들지만 답답하지만 이 마스크를 쓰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기도 제목을 삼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꼭 성전에 들어올 때는 마스크 착용과 손 세척 꼭 하시기 바랍니다. 손 소독을 하시고, 예, 그리고 정말 그 손 소독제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된 거예요. 예, 우리 섬기는 손길을 통해서 준비된 것이고, 그것이 또 우리 시찰에는 다 교회들마다 지금 우리 진목교회 <laughs> 이름으로 가 있어요. 떼지 않고 그걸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들, 이게 모두가 다 기도 제목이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코로나로 말미암아 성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된다 한다면 여러분들 빨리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을 흩어지게 하는 마귀들의, 사탄 마귀들의 이게 바로 계략이에요. 그들이 바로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왜 교회에 오는데 코로나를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좋은 사례라고 제가 뒤에다 붙여놨죠. 용인시청에서 나온 것이 참 제가 그 들고 제가 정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아, 세상에 이렇게 알아주기를. 이게 바로 큰 전도의 힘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
감염자가 9,000명을 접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사람도 감염되지 않았다라는 것. 그것이 시에서 인정하게 되고 뒤에다 제가 지금 공문을 붙여놨는데요. 예, 우리 교회에서도 그러잖아요. 지금 그런 사례가 일어나지, 문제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은 여러분의 최선을 다해서 방역에 함께 힘을 쏟고 있다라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28절의 말씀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그렇습니다. 이런 믿음의 공동체라는 모습들을 서로에게도 확인되어지고 또 많은 이들에게도 그렇게 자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은 한 번 세상에 오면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갈 곳은 어때요? 분명히 정해져 있음을 우리가 믿는다 한다면 죽음 자체가 두려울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죽어도 분명히 갈 곳이 있다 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세상 일을 다 하면서도 참 그래요. 이런 소리 여러분들 귀가 얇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세상 일을 다 하면서도 교회만 안 된대요. 교회만. 직장도 가고 학교도 가고 이것저것 다 사회생활 하는데 마트도 가고 병원도 가고 할 일들 다 하고 친구들 다 만나는데 목욕탕도 가고 막 할 거 다 해요. 그런데 교회만 안 된대요. 교회 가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그런데 그러한 연약한 믿음, 그런 마음들이 많은 사람들을 종식시켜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감염시켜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마음이 있다 한다면 주중에 얼마든지 교회 열려 있다니까요. 다른 물론 대형 교회들은 문 다 잠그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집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오라 그랬는데 못 오게 문을 잠궈놓은 교회도 참 많아요. 근데 우리 교회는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 근데 보면 주중에 오는 분들 없다고요. 왜 주일에 바이러스 때문에 무서워하는데 주중에는 못 옵니까? 주중에는 사람이 없어요. 온다 하더라도 몇 명 되질 않아요. 빈 공간이 있어요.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목 놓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매일 제가 지금 소독하고 여러분 자리 다 소독했어요. 제가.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이라는, 물론 그럴 수도 있다지만 그런 마음보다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계속 소독을 하고 있어요. 면사무소마다 여러분 소독제가 다 이렇게 있어요. 무료로 다 가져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한 2, 3거리 한 번씩 가서 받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매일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제가 계속 소독을 하고 있어요. 이런 하나하나의 정성과 마음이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 아니겠는가 라는 마음이에요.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당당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번 8월이 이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더 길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번 8월 한 달 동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로 해결되는 그 시점이 바로 이번 8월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 줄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말입니다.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를 안다는 말이에요. 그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도 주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생각합니까? 연속극 보는 만큼 그 시간만큼 기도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커피타임 하는 만큼 그만큼 기도하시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누리는 여유의 시간들, 그만큼 그 시간의 10분의 1이라도 정말 주 앞에 무릎을 꿇으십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것을 누구든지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잘 알고 있어요. 기도란 하나님과의 대화다. 근데 문제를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는 기도할 바를 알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합니다. 예, 26절 말씀 보면 성령은 우리 대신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친히 간구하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기도하지 않지만 여기는 이 주의 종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정말로 가슴이 메어지고 아파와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미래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공부하는 그런 자녀들은 드뭅니다. 미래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공부한다? 그런 아이들은 많지 않아요. 특히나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강압적이죠. 그냥 주어진 시간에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러다가 빈틈이 보이면 어떻습니까? 빈틈이 보이면 어떻게든지 쉬고 어떻게든지 놀려고, 예, 어떻게든지 좀 더 놀려고 빈틈만 보이면. 그러나 부모는 자신들의 일도 아니면서 애간장이 녹지요. 예, 부모들이 공부하는 거 아닌데, 부모들이 나중에 뭐가 되는 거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간장이 녹아요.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부모들은 가계 지출의 대부분을 자녀 교육에 쏙 쏟으면서 최선을 다해 자식을 그렇게 위한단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자녀들은 알지 못하나 부모는 자녀의 미래를 놓고 고민하고, 예, 그래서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주고자 하는 겁니다. 아이들은 몸에 좋은 음식보다는 어때요? 입에 맞는 음식을 찾아가죠. 예, 몸에 좋은 음식 그 중요하지 않아요. 입에 맞으면 먹어요. 쓰면 안 먹어요. 안 먹으려고 그래요. 예, 부모는 그런데 자신보다 먼저 어린 자식들의 건강을 챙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부모의 희생적 사랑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해 가는 겁니다. 예, 주의 사랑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우리 공동체로서, 주님의 자녀 공동체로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로서 이제 주께서 보여준 길을 우리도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자녀의 위치에서 받기만 하겠습니까? 이제 자라면 부모님을 봉양할 줄도 아는 성장된 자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하나님 주시옵소서만 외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나의 삶을 드리겠나이다. 나의 물질과 시간을 주께 드리겠나이다. 여러분, 이제는 성장했잖아요. 이 성장한 여러분들, 이 새벽 제단을 쌓는 여러분들, 예, 이만큼 자랐다 한다면 이제는 받은 은혜를 세상에 되갚아 줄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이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를 기억하며 주님이 겪는 고난에 동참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금식도 했습니다. 예, 우리도 인간적인 향락과 맛과 그리고 멋과 즐거움에만 도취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교회의 절기 중에 가장 긴 절기가 바로 성령 강림절이에요. 교회는 성령님이 강림하심으로 세워졌고요. 그리고 성도들은 이 악하고 험한 세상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해 왔습니다. 성령님이 임하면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을 이 한 달 동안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성령 강림절은 8월 이 한 달 남았어요. 한 달. 예, 가장 무더울 때죠. 가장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불길같이 임하는 성령께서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불태우고 소멸해 내기를, 예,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종식되어 되기를, 그런 한 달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믿는 자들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함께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성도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서로 합력하여 주의 뜻을 그렇게 받들고 이루어내야 되겠지요. 선이 무엇입니까? 선을 이룬다 그랬는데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자, 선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잘 믿게 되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인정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줄 아는 자들이 넘쳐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이게 바로 선입니다.
코로나 뒤로 숨지 말며 이 어려운 난국에 더욱 서로를 배려하면서 예배의 자리를 지켜 성령님의 일하실 길을 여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보다 더욱 최선을 다해 기도하는 8월 한 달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 월삭 새벽 예배 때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 줄 압니다. 저 또한 역시 이 월삭 기도를 위하여서 하루 전날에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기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믿는 자로서 본을 보여야 된다라는 거, 이것을 잊지 않기에 전도에서 정말로 마음을 먹고 나아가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들을 붙여주잖아요. 일일이 두 장씩 지금 수십 개를 지금 수백 개를 지금 준비해 주셔가지고 지금 보내주셨어요. 참 하나님께서는 야, 홀로 나를 내버려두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 한다면 하나님이 언제든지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시는구나. 여러분이 마음에 다짐만 한다면, 이 새벽에 다짐하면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일거리도 맡겨주실 것이고요, 사람 붙여주실 겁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나는 툭 던졌을 뿐인데 기가 막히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예, 나는 그냥 예수 믿으라 한마디, 우리 진목교회 한 번에 소개했는데 그래 나도 이번 주부터 교회 한번 나가볼까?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그것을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는 불편한 생각 가지고 불신 가지고 나아갑니까? 하나님은요 못 이루는 일이 없어요. 그것을 여러분들 삶 가운데 체험하는 이 8월 한 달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만큼은요, 물론 정부 지침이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가까이에서 하지 말고 안수기도도 삼가라고. 오늘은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제가 월삭 예배 때마다 안수기도 계속 해왔지만은 오늘만큼 제가 안수기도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의 머리에 손 얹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간구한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시고요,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달보다도 더욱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이 8월 한 달을 맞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하늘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야곱은 허벅지 관절이 골절되면서까지 주님께 붙들어서 기도를 쉬지 않았더니만 그 이름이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이스라엘이. 우리가 창세기 지금 보지만 가장 믿음 없는 사람이 야곱이잖아요. 그렇죠? 가장 믿음이 없어요. 한 번도 회개할 줄 몰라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다 남의 탓으로 돌려버리는 게 야곱이에요. 근데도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로 변화시킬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한 민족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도 그들의 바로 밥이 되지 아니하고 사자들의 밥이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민족을 구원해 내었듯이 뜻을 정하고 기도하십시다.
바울이 실라와 함께 기도하고 찬양할 때 옥문이 열려졌고요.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들과 그 간수들의 가정까지도, 그 식솔들까지도 전부 변화시켜버렸습니다. 초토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인류를 구원해 내었고 지금까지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 아주 중요한 제목이죠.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의 귀한 가르침이 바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인류를 구원한 그런 기도 제목이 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게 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전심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길 원합니다. 오순절 다락방의 기도의 아버지여 역사, 성령의 임재함으로 초대교회 강점이 되었던 것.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때 가장 강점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요, 내가 일하기 전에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힘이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온 마음 다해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여러분들, 시간이 길다고 해서 진심은 아니, 그게 다 중요한 것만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예, 세상 소리들 많이 듣고 세상 말들 많이 하는 그 시간보다도 이 한 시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여 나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반드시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나 이 시간 영적으로 거듭나며 우리 새로워지는 시간 되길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아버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주님, 오 할렐루야. 주님께서 하나님